안녕하세요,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현리 초입에 15세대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앞동에 모델하우스가 오픈해서 안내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단지 구성이 너무나 깔끔하게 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10분 거리, 그리고 분당 율동공원까지는 차량 5분 거리면 가능한 신현 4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보통 전원주택들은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위치가 좋은 현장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별로 해서 200%씩 가능합니다. 자동 셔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안에서 바로 실내로 갈 수 있게 문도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보도록 하겠고요. 건물 외관은 대리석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대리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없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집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과 그리고 중문, 그리고 오른편으로 해서 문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문은 아까 말씀드렸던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실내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왼편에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신발장은 문을 열면 안에 비밀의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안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사용하기 넉넉한 크기에 창고가 신발장 쪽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창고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신발이 아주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이 방 전체를 신발장으로 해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한쪽 칸 옆으로는 일반 신발장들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번 중문을 따라 위로 올라가도록 할 텐데요. 이 안쪽까지 해서 신발장은 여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만 해도 6칸 정도의 넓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 공간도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창고 간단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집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대지 지분이 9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땅은 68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건평은 2개 층을 사용하며 45평, 분양가는 6억 7천에 대출은 50%가 나오는 곳입니다. 자, 1층으로 올라오시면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하나, 욕실이 나오는데요. 먼저 거실부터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트월 자리에는 깔끔한 비용쿠 문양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등과 보조등 모두 LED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부분 부분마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소파 자리는 한 6인에서 8인 정도도 충분히 놓기 좋을 넓은 소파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 한 대, 안방에 한 대, 총 2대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반대쪽으로도 창이 있어서 하루 종일 채광을 받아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창호는 이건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고급 오피스텔 고급 빌딩에 들어가는 이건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거실의 특징이라고 하면 옆으로 팬트리 수납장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팬트리 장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거실 쪽에서는 바로 나갈 수 있는 야외 데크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외부에서는 2층 높이로 되어 있는 외부인이 쉽게 들어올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에 기본 조경도 모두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곳은 신현리 완전 초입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분당까지도 차량 5분 거리면 율동공원을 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곳인데요. 그 중에 15세대 단지를 구성하고 있고요. 거의 평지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위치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이 한쪽 면에는 쓰기 좋게 천장면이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어서 관리 면에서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외관이 모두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 보니 집안 어느 쪽을 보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단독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모델하우스는 15세대 중에 가장 초입에 위치한 세대입니다. 자, 다시 실내로 들어오셔서 이제 주방 쪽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사실 지금 완성이 아닙니다. 조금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지금 주방은 보시면은 조금 좁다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두 칸이 아닌 이 옆쪽으로 해서 지금 보고 계신 홈바형 아일랜드 식탁까지 수납장이 들어오고요. 그 왼편으로 한 칸 더 해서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칸 더 넓어지는 주방 가구 들어올 예정이니 지금 보고 계신 주방 가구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한 4인용 식탁도 같이 들어옵니다. 오른쪽에는 냉장고 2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세탁기, 위쪽으로 건조기 설치하시고 이 반대편으로는 수납장도 위치하여 있습니다. 보조 인덕션 하나 설치하시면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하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1층에 위치한 거실과 주방 모두 둘러보셨고요. 계단 양옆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과 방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층에 위치한 방입니다. 이 방은 아이들 사용하기 좋게 붙박이장도 3칸짜리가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진 않지만 사용하기 좋은 크기의 방 위치하여 있고요. 그 다음 보실 곳은 앞에 위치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은 비데 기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샤워를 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제 계단을 따라 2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쪽에도 뭐 창들이 모두 있고요. 높은 층고에 개방감이 좋은 계단실이 될 것 같네요. 위쪽으로 등도 유니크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오시면은 방 2개 위치하여 있습니다. 먼저 계단 바로 오른편에 위치한 방인데요. 이쪽 방에도 드레스룸 쓸 수 있게 시스템 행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최상층은 방고야식으로 해서 천장이 좀 높게 되어 있다는 특이점이 있고요. 방 안쪽으로 보면은 시스템 행거 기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사용하기 딱 적당한 크기의 드레스룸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반대편 공간 보시기 전에 오른쪽에 야외 테라스도 하나 위치가 있습니다. 모든 창은 이건창으로 되어 있고요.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인데요. 주변에 지금 토목 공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뒤쪽으로 해서 15세대 단지가 구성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의 마지막 안방 공간입니다. 보통 이 방을 안방으로 많이들 사용을 할 것 같은데요. 구조 자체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높은 층고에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의 첫 번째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기역자로 안쪽까지 깊이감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수납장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안쪽에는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집은 보일러가 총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안쪽에는 화장대 공간 그리고 욕실 공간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도 넓게 되어 있어서 화장하시는 주부님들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자주 입지 않는 옷이나 이불 같은 경우에는 이 붙박이장에 넣어두면 딱 좋을 안방 구조입니다. 마지막 안방 안쪽에 욕실은 비데에 기본 포함되어 있고요. 1층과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신현리 초입에 위치한 단독주택 모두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이곳은 아이들 키우는 가정에게 너무나 좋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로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분당 율동공원까지도 차량 5분이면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고요. 제가 숫자적인 부분은 요약 정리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